바카바카 모든카 다바카입니다. 이천십구 년식 폭스바겐 아테온 이 점 영 티디아이 프리미엄 차량이고요. 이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을 소개합니다.
와, 이놈 정말 날렵하게 생겼네요. 완전 스포츠카 같은데요?
정말 잘 달리게 생겼죠. 요게 요게 연비가 또 엄청 좋아요. 쉽게 말씀드리면 기름 한번 넣잖아요. 서울에서 부산 왕복되는 연비라 굉장히 경제적이고 차량 가격 또한 정말 착하답니다. 키로수가 적어서 뭐 외관 상태 또한 굉장히 우수하고요.
차는 역시 흰색 아니면 검정색이 진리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중고차는 차량 색상에 따라서 많게는 몇백만 원씩 차이가 나거든요. 그렇다 보니 흰색 검정이 제일 가격 방어가 좋다고 봐야죠. 엘이디 라이트와 전동 트렁크, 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어. 와, 정말 외관을 봐도 딱 진리인 차량입니다. 사이드 미러도 보이시죠? 무광 크롬으로 디테일함을 강조하고 스포티함 또한 강조되었답니다. 그거 아세요? 아우디도 S라인 고성능 차에는 사이드가 이렇게 크롬으로 되어 있어요. 즉 폭스바겐과 아우디는 같은 계열의 메이커라 보시면 됩니다. 이제 실내를 한번 둘러보실까요? 실내는 관리가 정말 편한 블랙 계열로 되어 있고요. 짧은 키로수인 만큼 핸들과 시트에 벗겨짐이나 해짐이 전혀 없는데요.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절대 옵션이 빠지는 것도 아니에요. 옵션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과 전자식 브레이크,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 등 각종 편의사항 또한 잘 갖춘 아이랍니다. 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어서 실내에서도 전혀 답답하지 않는 개방감까지 맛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지금 이천육백칠십만 원에 판매 중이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다바카로 연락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